하나네 하루.
무슨 인형 사러 왔지?
냐냐냐.
냥냥 인형? 냥냥 인형 사러 가자. 냥냥 인형 한 개만 살 거지?
응, 한 개 살 거야.
응. 여기 말고 하나야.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다. 인형 있는 데는 여기 없고 저쪽으로 가야 돼. 하나 방에다가 이거 침대에 놔주면은 하나 잘 수 있어 혼자?
아빠?
응.
하트 모양도 있고 이거 이런 것도 있고.
하루랑 같이 자려면은 이 층 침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층 침대?
이 층 침대?
응.
이 층 침대가 어디 있더라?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저기 있는 거? 이 층 침대 이거 아니야?
어?
응.
아닌데? 여기는 너무 높아. 넘어질 것 같아.
넘어질 것 같아?
저쪽에 가야 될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여기 있다.
냥냥이야. 냥.
어, 여기 있다.
아빠 근데 이거 하나 집에 있는데?
이것도 있지? 양양 저 위에 많이 있는데? 위에 있는 걸로 줄까? 아니면 여기 있는 걸로 이걸로 할래? 하나야.
이걸로.
그걸로 할 거야?
응. 조금 어, 오래된 건 부드럽지 않아. 이거 조금 오래된 게 안에서.
부드러워? 집에 있는 거는 아, 집에 있는 건 이렇게 안 부드러워?
응.
너무 많이 세탁해서 그런가?
저번에 세탁 한 번 했는데 그건 너무 오래돼서.
응. 하루한테는 뭐 줄까, 하루?
하루?
응.
하루는 티라노 좋아할 것 같은데?
티라노?
응, 티라노.
티라, 티라노 한 개 사줄까?
아, 티라노. 티라노.
티라노.
진짜 큰데?
응.
이거 사주면 되겠다. 와.
하루한테 이거 사줄까?
응.
이건 뭐야? 악어.
악어.
악어다, 악어.
악어, 악어를 사주면
하루가 좋아하는 거 이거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티라노 같기도 해. 두 발자국.
그래.
세 발자국이네.
그럼 하루는 이거 사줄까?
응.
하나는 그거만 있으면 돼?
근데 하루, 하나한테는 인형이 더 많이 있으니까 하루한테는 그거 사줘.
이거 사주고 싶어?
응.
그래, 가자, 그러면은. 굉장히 빠른 쇼핑. 조금만 놀아, 그러면은.
와, 와, 와. 하나 공부하게 여기서 공부하면 되겠네.
하나 공부하고 싶어?
나 공부하고.
구름이, 구름이 베개 어디 있는지.
아, 구름. 구름 베개?
응, 구름 베개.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아, 구름 베개다. 응.
하나 그거 하고 싶어?
이것, 응.
사고 싶어? 근데 엄마가 촌스럽다고 안 된다고 할 거야.
촌스러운 게 뭐야?
못생긴 거.
아,
그러니까 엄마 기준에 안 맞는 거야. 가자.
기준이 뭐야? 기준이 뭐야?
기준?
응.
엄마가 이건 이쁘다, 이건 안 이쁘다 하는 거야.
응.
엄마는 이거 보고 안 이쁘다라고 할 거야, 아마. 그것도 안 이쁘다고 할걸?
어, 이거 이쁜데?
그거 이뻐?
다른 것도 예쁜데? 바로 이거야. 이거는?
하나랑 엄마랑 보는 눈이 다르구나. <laughs>
저거, 저거 샀어. 아픈, 아픈 저거.
저거는 엄마랑 같이 왔을 때 이야기해서 사야 돼, 하나야. 아빠가 혼자 다 결정할 수가 없어. 저거 말하는 거죠, 저거. 저거는 엄마 허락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양양. <laughs> 아, 이거 떨어뜨렸네. 아빠 줘, 아빠가 잘 잡을게. 어, 핫도그다.
핫도그! 근데 저거 핫도그가 아닌데요?
저거 핫도그야. 저거 먹을 거야, 저거.
저거, 저런 핫도그 먹을 거야?
응.
아, 맛, 맛이 없을 것 같아.
먹어보면 알지.
아니, 저거 말이야.
그러니까 저거 맛있을 것 같은데, 아빠는?
구름이는 기준으로 이게 뭔 줄 알아?
응.
뭐 이렇게 보여야 돼.
됐다. 하나가 넣었으니까 아빠가 들게.
응?
핫도그 먹으러 가자. 하나 거하고 아빠 거하고 핫도그 시켰으니까 같이 먹고 가자.
근데 맛이 없는 것 같은데.
먹어보면 안다니까?
음.
이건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가 왜 그렇게 맛이 없을 것 같지? 야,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가 나네.
맛있는 냄새나?
응, 음, 음, 케첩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빵도 같이 한번 먹어볼까?
오. <laughs> 음, 왜 갑자기 그런 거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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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케첩. 음, 맛있긴 하네.
맛있긴 해?
응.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었어.
아니야, 맛있어.
맛이 없어. 소세지는 안 먹을 거야.
안에 잡채 같은 게 있네?
채가 뭐야?
하나가 좋아하는 거. 응. <laughs> 빵만 골라 먹는 이 하나.
아, 배추는 어떤 맛일까? 그냥 맛있네. 그냥 투명 맛이야. 아빠 이거 투명 맛인데?
어. 음, 많이 먹어.
이거 레몬 맛도 나는데, 레몬.
레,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몬인데.
레몬 맛도 나?
응, 레몬 맛도 나. 나 신거 좋아해.
음. 누가 생각이 나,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으면? 하나야.
아, 아로 시작하는 건 아빠.
어, 누, 아빠?
<laughs> 응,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소중한 사람들이 생각이 나야지.
아, 그러면 소연이랑 재야랑
음. 음. 엄마하고 하루보다 소, 친구들이 더 소중해?
음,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엄마 아빠도 소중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엄마를 생각해야 돼. 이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음, 나중에는 그게 사랑이야, 사랑. 맛있는 거 먹을 때 그래도 어? 엄마하고 하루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가족이야, 가족. 그리고 사랑이야, 그게.
응, 근데 하나는 어떤 말인지 몰랐어.
아, 어떤 말인지 몰랐어?
응.
음, 아빠가 알려주니까 이제 알, 알 것 같아?
응.
하나는 그러면은 엄마하고 하루보다 친구들하고 같이 이 맛있는 거 먹는 게 더 좋아? 아니면 엄마하고 하루랑 같이 여기 와서 맛있는 게 먹는 게 좋아?
친구들이랑
친구, <laughs> 엄마가 속상하겠는데?
엄마도 같이 주지. 하루도.
엄마도 하루도 같이?
응, 친구들도.
음.
엄마랑 하루는 실제로 오지만 실제로는 친구들은 하나 친구들은 못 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아빠는. 하나가 말하는 거. 엄마하고 하루는 실제로 올 수 있지만 제 하나 친구들은 실제로 오는 게 힘들어서 그러는 거지?
응.
음. 결국에는 빵만 먹고 소세지는 하나도 안 먹었네.
케찹이 맛있어서 케찹 먹고 케찹 또 먹고 싶어.
케첩. 아빠?
응?
근데 여기 물 넣어도 왜 이거 안 빼지는 거야? 여기 손말이야, 손.
기술이 있어서 그래, 기술.
기술이 뭐야?
음, 그 컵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종이로.
그러면 풀로 했나?
풀로 했을 수도 있지? 먹을 수 있는 풀?
먹을 수 있는 풀?
음,
아, 그럼 풀을 먹어야겠구나.
음.
실제 그러면 어린이집에 있는 풀을 먹으면 안 돼?
어, 그거 먹으면 안 돼.
왜?
그거는 먹으면 몸이 아파. 근데 이거는 괜찮아.
왜?
하나야, 그래서 우리는 종이컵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쓰면 안 되는 거야.
아빠?
응?
근데 이거 있잖아.
응.
여기에서 숨을 쉴 때마다 이게 다 하나 쪽으로 와.
<laughs>
<laughs> 왜 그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공기가 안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면서 하나 코로 들어가서 그래. 우리 지구를 아끼자, 알겠지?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빠 말을 안 듣는구나.
네.